자, 면접평가 요소입니다. 국간사의 면접은요, 학교장 추천자의 경우 이백오십 점, 오백 점 만점에, 일반 우선 선발 오백 점 만점에 이백 점, 종합선발 천 점 만점에 백오십 점이 들어갑니다. 특이사항으로는 면접 한 개, 한 개 분과라도, 여러 분과 중에 한 개 분과라도 사십 점 미만을 득점할 때, 또 면접 총 점수의 육십 점 미만 득점 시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백 점 만점에 이백 점이 면접의 총 점수잖아요. 근데 백이십 점 미만이다. 그냥 불합격 처리하겠다. 그래서 뭐 일 차로 뒤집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불합격 이렇게 하겠다. 또는 이 이백 점을 형성하고 있는 분과들이 이렇게 있는데 한 개 분과라도 사십 퍼센트 미만을 득점하면 그냥 불합격하겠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 사관학교들이 아무래도 면접을 좀 중시하는 흐름이거든요. 아무래도 사관학교는 국가의 장교를 양성하는 기관이고요. 그리고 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죠. 무료로 이제 학교도 다 학비도 지원받고 또 품위 유지비도 받고 또 여러 가지 막 해외 연수부터 시작해서 많은 혜택을 받는데 그걸 못 버티고 나가는 친구들이 꽤 많죠. 그런 친구들 없이 정말 국가를 지킨다는 사명감을 갖고 있는가, 성실한 친구인가, 봉사정신을 갖고 있는가, 이런 면접에서 검증해야 될 것들을 적극적으로 검증하겠다. 이게 바로 국간사의 특징이죠. 자, 면접 평가 요소는 이제 분과와 무관하게 평가되는 요소 요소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학교생활, 그죠? 얼마나 성실하게, 또 리더 활동, 봉사활동, 사명감 이런 것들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를 생기부 베이스로 물어보겠다. 이 자기소개도 좀 비슷하고요. 그리고 약간 개인으로 들어오면은 성격이라던가 어려운 일을 어떻게 극복했는가, 성장 배경, 가정 환경은 어땠는지 이런 유가 평가 대상이 됩니다. 그다음 세 번째는 외적 자세입니다. 간호사이기도 하지만 간호장교는 장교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외적 자세, 면접 볼 때 발성, 눈빛, attitude 이런 것들을 살피게 되는 게 외적 자세. 그 다음에 심리검사가 있죠. 요즘에 또 사관학교들이 이 심리검사를 좀 많이 중시하죠. 심리검사를 보고 그에 따른 질문. 그래서 심리검사 같은 것들은 우리가 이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한 번쯤 연습으로 좀 하고 들어가는 게 어떠냐. 그래서 내가 어떤 결과가 나오나 이런 것들을 요즘에 사설 심리검사들 많, 많거든요. 특히 이제 엠엠피아이 심리검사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들어가면 어떨까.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심리검사 같은 경우에 일관되지 않은 답을 하거나 똑같은 질문이 여러 번 나오거든요. 심리검사는. 그때 좀 잘못 반대 반대 반대로 막 잘못 답을 하거나 일관되지 않거나 또는 좀 극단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게 보여지면 집중적으로 면접 때 공격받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심리검사는 한번 해보고 들어가면 좋겠다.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안보관 역사관. 아무래도 간호사관학교는 메디컬 쪽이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할 때도 의료 분야에 대한 활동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좋고요. 그리고 약간 반대급부로 안보관과 역사관에 대한 질문 자체가 적습니다. 없는 건 아니고요. 상대적으로 다른 사관학교들보다는 적다. 대신에 메디컬로서의 관심도 이런 거는 좀 면접 볼 때 유리한 내 정보들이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 종합판정. 이렇게 면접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될 거고요.